볶은 황기, 작두콩, 옥수수, 보리를 넣어 끓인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메뉴는 기버터에 달걀 후라이, 구운 치즈, 과일과 견과류입니다. 눈 뜨자마자 먹는 아침은 어른인 저도 먹기 힘들어요. 그래서 늘 아침에 아이들에게 몇 가지 제시를 하고 매일 다른 메뉴로 주려고 노력합니다. 어느 날 첫째 딸이 저에게 묻더군요. 아빠는 회사로 출근하고 나는 유치원으로 출근하고 동생 또리는 어린이집으로 출근하는데 엄마는 어디로 출근해? 라고요. 처음엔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라도 해야 하나 생각하다 내가 좋아하는 요리를 본격적으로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식 자격증을 따고 소소하게 영상도 찍게 됐죠.
달, 달콤해 사과.
이제는 엄마는 요리사야! 해주는 아이들에게 용기를 얻게 됐습니다.
사과.
나중엔 알게 되겠죠? 엄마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노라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